영탁의 최근 단독 인터뷰는 그의 인간미와 음악적 열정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한 여성 연습생과의 깜짝 에피소드는 영탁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후배들에게 진정한 멘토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특별한 사례로 주목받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으며 그의 성숙하고 따뜻한 태도를 다시 한번 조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물고기 컴퍼니와 전속 계약을 연장한 영탁은 소속사 연습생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에게 음악적 조언과 멘토링을 제공하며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데 아낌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제가 데뷔 전 겪었던 힘들었던 시절을 떠올리면 지금 연습생들이 겪고 있을 고민과 어려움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진심으로 돕고 싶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은 후배들에 대한 깊은 애정과 선배로서의 책임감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특히 한 이십오 세의 여성 연습생은 뛰어난 가창력과 진지한 태도로 영탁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그녀에 대해 그 연습생은 노래를 대하는 태도가 남다르며 감정 표현력이 탁월합니다. 그녀가 가진 잠재력은 무한하며 앞으로 크게 빛을 발할 것입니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얼마 전 연습생 모임 중 이 여성 연습생은 용기를 내어 영탁에게 선물을 전달하며 자신의 진심을 고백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선배님은 저에게 음악적으로나 인간적으로 정말 큰 영감을 주시는 분이에요. 저는 선배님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좋아합니다라고 담담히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백에 영탁은 잠시 놀란 듯했지만 곧 차분하게 그녀의 마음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는 당신이 저를 존경하고 좋아해주는 마음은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커리어와 팬들, 그리고 제 자신에게 더 많은 시간을 쏟아야 할 때입니다라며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이어 그는 앞으로도 좋은 선후배로서 서로를 응원하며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라는 따뜻한 말로 대화를 마무리하며 성숙한 태도를 보여줬습니다. 이후 영탁은 팬들에게 이번 일을 언급하며 저는 지금 제 자리에서 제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저를 믿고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실망을 드리지 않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솔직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많은 팬들은 영탁은 언제나 올바른 선택을 합니다. 그의 태도와 대처 방식은 진정한 프로페셔널의 모습입니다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여성 연습생 또한 이후 인터뷰를 통해 선배님의 솔직한 말에 오히려 더 큰 힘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더욱 열심히 연습해서 언젠가 선배님과 무대 위에서 당당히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라며 새로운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감정에 머물지 않고 이를 동기로 삼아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영탁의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히 후배와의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번 일을 통해 자신의 신념과 다짐을 팬들과 공유하며 한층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태도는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서 음악계에서 선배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 본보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와 함께 영탁의 생일을 맞아 팬클럽 영탁시대는 그의 따뜻한 마음을 본받아 다양한 선행 활동을 펼쳤습니다. 팬클럽은 주사랑 공동체와 함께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후원금을 전달하며 그의 선한 영향력을 실천에 옮겼습니다. 팬들은 영탁님의 따뜻한 마음을 담고 싶어 이 활동을 준비했습니다라며 그를 향한 존경심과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활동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탁은 최근 시월 가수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 트로트 가수 부문과 전체 스타 부문 모두 상위권에 오르며 그의 변함없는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그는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매니지먼트 계약 종료 이후에도 독립적으로 솔로 활동을 이어가며 한층 성숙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탁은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항상 힘을 얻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라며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다가오는 단독 콘서트 We Are Hero in 영탁은 그의 음악적 열정과 감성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특별한 무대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케이비에스엔의 대형 프로젝트로 팬들의 사연을 바탕으로 관람객을 선정하며 영탁과 팬들 간의 진정한 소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이번 공연에 대해 이번 콘서트는 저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오래 기억에 남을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제 모든 진심을 담아 무대를 준비하겠습니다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정성에 감동하며 영탁님은 늘 팬들에게 진심을 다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동 그 자체입니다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콘서트를 기념하여 제작 중인 특별 굿즈와 팬 이벤트 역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영탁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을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팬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며 대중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행보는 팬들에게 새로운 동기와 에너지를 주며 음악이 가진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We Are Hero in 영탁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적 퍼포먼스를 넘어 영탁의 진정성과 열정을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영탁이 걸어가는 길에 더 많은 응원과 사랑이 이어질 것입니다. 그의 모든 행보가 팬들과 대중에게 더 큰 감동과 영감을 전해주길 기대합니다.